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88편 말씀인데요. 자, 시편 88편의 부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시편 88편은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헤만이라는 사람은 찬양대 대장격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찬양대 대장으로서 마스길이라는 것은 교훈이란 뜻이에요. 찬양대를 이끄는 찬양대장의 교훈과 같은 시인데, 그런데 인도자를 따라 마할라르안롯에 맞춘 노래. <laughs> 발음도 어려워요. <laughs> 마할라르안롯, 이거 뭐냐 하면 질병, 이 병이란 뜻이어요. 병. 그래서 이것은 어떤 연주냐 하면 병자를 위한 연주에 맞춘 노래라는 거예요. 우리 음에 따라서, 음악에 따라서 분위기가 있잖아요. 경쾌한 음악이 있는가 하면 또 뭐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는 음악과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것은 어디에 맞췄냐 봤더니 병자를 위한 연주곡으로 기도문을 하는 것이 시편 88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 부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88편은 시인의 상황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질병이 보통 질병이 아니에요. 시편 88편을 쭉 읽으면요, 흑암과 절망이에요. 캄캄합니다. 어느 정도로 고통스러우냐 하면 질병으로 인하여서 내가 지금 고통스러운데 이 질병 때문에 그 다음 단계가 나타납니다. 사람들로부터 소외감을 느끼게 돼요. 내가 병든 것도 몸으로 아픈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소외가 되니 그것이 더 힘든 거죠. 그런데 이 질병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소외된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도 내가 소외된 것 같은 거예요. 이러면 진짜 미치고 팔짝 뛰는 거죠. 너무 힘든 거예요. 흑암 가운데 완전히 갇혀버린 것 같은 상황이 오늘 88편의 배경입니다. 질병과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소외감을 느끼는 그런 시인의 고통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 시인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을까? 병자에 맞춘 이 음악과 함께 어떻게 기도를 하고 있을까? 이것이 오늘의 내용이 될 텐데, 오늘은 한번 이런 생각을 하면서 88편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지금 질병 가운데 있을 때, 병 때문에 너무 아프고 힘들 때, 뭐 갑자기 찾아온 병도 있겠지만 평생 안고 사는 고질병도 있어요. 그리고 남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지만 나의 평생에 괴롭히는 나의 약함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질병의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시편에 이 오늘 말씀을 나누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혹시 내가 누군가로부터 소외감을 좀 느끼는 상황일 때, 부부간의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고, 부모와 자녀 간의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고, 가장 친하다라고 생각했던 성도나 친구로부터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이런 소외감을 혹시 느끼는 상태가 있다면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오늘 나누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요즘에 소외감을 느끼고 계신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소외감은 어떤 마음일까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상태죠. 그런 기도 제목 혹시 있으십니까? 지금 이 똑같은 기도를 1년째 하고 있는가? 1년 동안 지금 12월인데 올해 2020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랬던 기도가 아직도 응답이 되지 않는가? 근데 어떤 분이 이럴 수 있죠. 1년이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지금 5년째 <laughs> 똑같은 기도를 하고 있을 수 있잖아요. 5년이 지나도록 그 기도 제목이 응답이 안 되고 있어요. 또 5년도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10년째 이 기도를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10년 동안 하고 있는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몇 년이 더 있을까요? 20년째 하는 기도도 있을 거예요. <laughs> 지금 평생 40년, 60년 동안 하는 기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인 거죠. 하나님은 왜 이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실까? 응답이 없을 때, 물론 어떤 한 부분이겠지만 지금 시인은 전체적으로 완전 소외를 당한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전체적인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일부에서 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지 않으실까라는 이런 마음으로 오늘 시편 88편을 보면 이 병자에 맞춘 연주에 맞춘 노래로서 시인의 감정을 조금 더 헤아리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의 결론을 볼게요. 결론이 이제 그 15절부터 14절부터도 결론인데요. 계속 우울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자, 오늘 시편의 결론은 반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시편의 결론은요, 흑암에 두셨나이다. 이걸로 끝나요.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죠. 보통의 시편은요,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다가도 성소에서 주님을 만나고 찬양으로 끝나요. 근데 오늘 시편 88편은 어두움으로 시작해서 어두움으로 끝나요. 하나님께서 흑암에 두셨나이다. 이러고 끝나요. 어려서부터 고난 가운데 두셨습니다. 어찌하여 내 영혼을 버리십니까? 라는 어떤 절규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내용상으로는 반전이 없어요. 해피엔딩이 없어요.
내용상으로는. 그런데 이 내용상으로는 해피엔딩이 없는데 이 속에 반전이 있어요. 내용상으로는 반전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반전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오늘 시인이 흑암에 두셨나이다라고 끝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기도하느냐, 언제 기도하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1절입니다. 88편 1절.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언제 기도해요? 주야로 기도합니다. 주야로. 9절 말씀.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언제 불러요? 매일 주를 부르며. 이게 쉬울까요? 여전히 나는 흑암에 있어요. 여전히 응답이 없어요. 그런데도 시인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주야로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반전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하는 사람, 예배자 속에서 우리가 찾게 되는 진짜 신앙이 있어요. 이 사람의 기도 시간은 밤낮으로 매일입니다. 우리 아까 찬양한 대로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언제나 주를 찬양해. 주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를 항상 매일 밤낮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인이 어디에서 기도하느냐? 어디에서 기도하냐 하면 1절 말씀, 여호와여 내 구원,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어디에서 부르짖어요? 주 앞에서 부르짖습니다. 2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13절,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 시인은 주 앞에서 기도합니다. 장소의 개념이 아닌 거죠. 밤낮으로 매일 주 앞에서 기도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시인은 이것을 믿습니다. 어떤 걸 믿냐 하면 내가 흑암 가운데 가장 깊은 터널 가운데 있어도 거기에 주님이 계세요. 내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에 주님이 계세요. 내가 하늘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주님이 계세요. 내가 땅의 끝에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곳에 있을지라도 거기 주님이 계세요. 내가 지금 흑암 가운데 쌓여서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사람들로부터 소외를 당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느낌을 받을지라도 그래도 확신하는 게 있어요. 주 앞에서 떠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어디나 계시니까. 그래서 그는 흑암 중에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흑암 가운데서도 내가 주 앞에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시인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느냐? 자, 기도 시간은 주야로 매일이었어요. 어디에서 기도하냐 봤더니 주 앞에서 기도했어요. 어떻게 기도하느냐 봤더니 1절, 주 앞에서 어떻게 해요?
부르짖었사오니, 부르짖었다. 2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먼저는 부르짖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 9절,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어떻게 했대요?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것이 기도의 자세입니다. 모든 기도가 부르짖는 기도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린 기도할 때마다 무조건 부르짖어야지만 기도다 이러지 않습니다. 기도는 굉장히 모습이 다양해요. 침묵하면서 기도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대화하듯이 기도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정말 소리 내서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의 모양이나 태도는 다양해요. 그런데 지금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하면 지금의 상태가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으로부터 소외당한 것과 같은 상태인 거예요. 이 상태는 어떤 상태냐 하면 절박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절박한 상태. 정말 절벽 끝에서 더 이상 한 걸음 내디딜 수 없을 만큼 나의 인생에는 더 이상 앞뒤로 갈 수가 없는 가장 절망의 상태에서 그때 기도의 자세가 뭐냐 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거예요. 위기에 닥쳤을 때는 부르짖는 거예요. 위기 앞에서는 대화하듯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지금 대화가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아무 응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으니까 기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응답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더 부르짖는 거예요. 주여, 귀가 먹으셨습니까? 주여, 어찌하여 듣지 않으십니까? 이럴 정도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시니까 주님 앞에 더욱 부르짖는 거죠. 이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는 기도의 태도인 겁니다. 주님 앞에 간절한 표현인 거죠. 그리고 두 손을 드는 거예요. 두 손 드는 얘기는, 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 중에 하나가 주 앞에 모든 것을 항복하며 오는 거예요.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죠. 주님이 나에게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두 손 드는 거예요. 주님이 아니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우리 얼마 전에 나눴던 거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plan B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 말고는 다른 계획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하는 거죠. 이것이 지금 시인의 기도인 겁니다. 사실 진짜 간절할 때는요, 여러 가지 멋진 말들이 생각 안 나요. 멋진 말들이 생각 안 나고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때로는 그냥 주님만 외쳐요. 주여, 어찌합니까? 주님 앞에 정말 여러 가지 막 이성적이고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좋은 내용들이 아니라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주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으며 두 손 들고 기도하게 되는 거죠. 우리 모양이 두 손 들었다 내렸다가 아니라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절박한 심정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모습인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 죽으면 소용없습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 죽은 자에게서 무슨 주의 기이한 일을 보겠습니까? 죽은 자가 어떻게 주님을 찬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살려주십시오, 이런 거죠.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셔야 제가 찬양할 거 아닙니까? 살려주셔야 제가 주님의 성실하심을 선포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대로 죽으면 유령들이 일어나 찬송하겠습니까? 죽은 자에게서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습니까? 죽은 자에게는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역설적으로 하는 거죠. 제발 살려주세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제발 살려주세요. 이런 표현인 거죠. 그러니 그의 절박함이 지금 묻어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어요. 흑암 중에 있습니다. 12절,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겠습니까? 자기의 상태가 죽음과 같고 흑암과 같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금 주 앞에서 여전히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내용에는 반전이 없는데 시편 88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기도의 자세예요. 질병 가운데 고통당할 때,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야로 매일 주 앞에서 부르짖으며 두 손 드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결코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시편 88편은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지금 흑암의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자세하게 하진 않았지만 지나가면서 했던 말씀이 있어요. 성도들의 기도가 올려져 가고 있나요? 안 올려져 가고 있나요? 올려져 가죠. 뭐와 함께 올라가요? 금향로와 함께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이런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주여, 우리를 언제까지 신원하여 주지 않으시렵니까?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아직 기다려라.
아직 때가 아니야. 아직 수가 더 차야 돼 라고 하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신원을 들어주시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안 들어주시는 것과 같은 흑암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세상을 역사하시고 주관하신다. 그래서 이 표현을 13절에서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언제 기도가 앞에 이르러요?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은 흑암 중에 있어요. 그러나 이 밤이 지나면 반드시 뭐가 와요? 아침이 온다. 아침이 온다. 그러니까 이것은 소망을 가지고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아침이 되면 나의 기도가 주님 앞에 이를 것입니다. 아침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흑암이지만 흑암의 상태가 너무 오랫동안 응답이 없어서 계속 캄캄해요. 그러나 난 포기하지 않아요. 왜? 아침이 올 거니까. 주님을 향한 신뢰를 포기하지 않는 시인의 자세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흑암에 두셨나이다 하고 끝나요. 그러나 그는 기다리는 게 있죠. 아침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배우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10년 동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는 거예요? 20년째 기도 제목이 응답이 없는 거예요? 흑암 가운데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포기해야 되나 라고 할 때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 있어요. 반드시 아침은 옵니다. 그 아침 때에 주 앞에 우리의 기도가 이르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 신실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신뢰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응답이 없어도 주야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응답이 당장 없어도 매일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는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질병 가운데 고통당할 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침이 되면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이르게 하실 테니까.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걸어갈 때 나의 앞길이 도무지 보이질 않아요. 때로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안개를 거쳐주시고 앞에 좀 보이게 해주셨으면 좋겠어. 너무 캄캄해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눈 감아봐. 뭐가 보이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 뭐라 그래요? 그게 너의 인생이야. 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군대 갔을 땐 그게 너의 군생활이야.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이 눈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우린 좀 답답해요. 기도하면 빛을 막 비춰주시고 기도하면 앞에 막 보여주셔서 1년 뒤에는 괜찮을 거야 이런 걸 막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주님이 웬만해선 그렇게 안 하세요.
주님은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예측할 수 없게 하심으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만 경외하도록 하시기 때문에 앞길을 잘 안 보여주세요. 근데 너무 지칠 때 있잖아요. 너무 안 보여서 내 인생이 너무 캄캄해서 도무지 계속 걸어갈 수 있을까라고 절망과 절벽 가운데 서 있는 것 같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 하면 뒤를 돌아보세요. 우리 찬양에도 있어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여전히 계세요. 나의 인생길에서 내 앞길이 전혀 캄캄할 때는 뭐 하시냐 하면 뒤를 돌아보셔서 무엇을 보시면 되냐 하면 주님께서 그동안 내 인생에 행하신 일들을 보세요. 그 나의 인생 속에서 여전히 일하신 그 주님이 지금 여전히 나의 주님이시니까. 내 앞길의 미래가 캄캄해서 안 보인다라고 해서 절망할 때는 나의 과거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나의 인생에서 과연 주님이 나의 인생 속에서 자신의 실패를 보이셨던가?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끌어오는 동안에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는데 지나고 나니 아, 그것 때문에 내가 주님을 더 알게 됐어. 아, 그것 때문에 내가 주님을 더 귀하게 여겼어. 그것이 아니었으면 나는 주님을 더 의지하지 않았을 거야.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 내가 그때 당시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면서 신뢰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그 주님이 여전히 변하지 않는 나의 주님이세요. 그래서 뒤돌아서 행하셨던 주님을 보고 다시 앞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이 보여서 걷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계시는 주님 믿고 걷는 거예요. 이게 오늘 시편 88편인 겁니다. 흑암 가운데 전혀 인생 가운데 아무런 보임이 없을 때, 여전히 질병 가운데 고통당해서 죽을 것 같을 때, 정말 하나님과 이웃으로부터 소외당해서 나의 인생이 공허할 때, 그때에도 여전히 아침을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침은 주님의 손에 있고 이 흑암도 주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자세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88편을 통해서는 내용적으로는 역설적인 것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매일마다 두 손 들고 부르짖으며 기도하면서 아침을 기다리는 시인의 기도의 자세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이런 자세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의 삶이 우리가 믿는 신뢰하는 그 신뢰가 이런 88편의 고라 자손의 찬송시, 헤만의 교훈적인 시처럼 우리에게 이것이 교훈이 되어서 아, 그렇지, 캄캄할 때 여전히 계시는 주님 앞에 기도해야지. 응답 없을 때 여전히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라고 하면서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하시는 아침을 기다리면서 여전히 기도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 능력의 이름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이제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할 때 혹시나 낙심됐던 거 있다면, 이제 더 이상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것이 있었다면, 흑암 가운데서도 우리는 아침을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그 가운데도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할 수 있고 주 앞에서 기도할 수 있고 오늘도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 슬픈 마음들, 몸과 영혼 병든 것들, 내가 가진 여러 가지 문제들 은과 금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기도 제목을 아뢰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